출애굽기 35장 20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또 귀걸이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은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 털로 실을 뽑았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여러분, 어제부터 이 출애굽기 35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성막을 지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어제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께서 설계도도 주시고 또 만들 사람 누가 어떻게 지을지에 대해서 다 지정을 해주셨다. 그리고 이제 성막을 지을 재료들이 필요했는데 그 재료들은 어떻게 해라? 너희들이 가져다가 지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여러분 어제 말씀의 포인트는요. 어떻게 해라? 어떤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그 마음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을 볼 수가 우리가 보아왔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보시는 게 무엇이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로 그 마음이 향해져 있는지, 정말 그 심정으로, 정말 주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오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막을 짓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그 말씀이 오늘 말씀까지 이어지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성막을 짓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같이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 즐거운 마음으로, 정말 주님께 헌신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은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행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제 내용과 오늘의 말씀을 제가 좀 정리를 해왔어요. 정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마음으로 나왔는지를 정리를 5가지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으로 나왔느냐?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도자, 남자, 여자 관계없이 다 모두 함께 하나님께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요, 그 마음, 사랑과 헌신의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 은사, 달란트를 가지고 주님께 헌신했습니다. 네 번째는요, 아낌없이 물질을 주님께 드리기를 동참했다. 다섯 번째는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주님께 지금 나아가고 있다는 거죠. 특별히 여러분 오늘 내용을 보시면 남자들은 어떤 것을 가지고 나왔느냐? 천을 짤 재료들, 또 짐승의 가죽들을 헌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여러분 읽으시면서 보셨겠지만, 또 여자들은 어떻게 했느냐? 재주가 있어가지고요, 손수 실을 짜가지고 그것들을 성막을 만드는 데 있어 바친 거예요. 또 백성의 대표자들, 지도자들은 값비싼 것들, 보석, 기름, 향품 이런 것들을 모범적으로 먼저 내놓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 지금 어떤 것이냐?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회복이 돼서 조금이라도 더 드리고 싶은, 그러니까 내 어떤 가지고 있는 달란트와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무엇이라든지 하나님께 좀 같이 좀 그 성막을 짓는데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교회도 오늘 이 시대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 사역에 있어서 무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자발적인 참여, 이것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 사역을 하면 꼭 이런 분이 있어요. 아우, 저는 아닙니다. 괜찮아요. 저는 부족한 사람이에요. 꼭 저는 괜찮아요. 저 사람을 시켜주세요.
꼭 교회 그 연말이 되면은 특별히 연말이 돼서 뭔가 이렇게 직분을 세우고 뭔가 하려고 하면은 저는 아니라고 됐다고 저분을 시켜달라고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겸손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정말 무엇이라든지 내가 부족한 거, 연약한 거 알죠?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께로 더 드리고 뭔가 참여하고 뭔가 주님께 하고 싶은 마음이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더 간절히 드려져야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 직분의 차이가 없어요. 신분의 차이가 교회 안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시기나 어떤 경쟁이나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막을 정말 정말 그 하늘에서 다 만들어서 아주 고급 빌라, 뭐 펜트하우스처럼 다 만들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던 그때 쫙 내려주셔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누구의 도움도 필요가 없으신 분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 하는 거예요? 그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와서 그 성막을 짓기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그 백성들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느냐? 모든 것을 가지고 참여했다라고 하는 이 모든이라고 하는 단어가 오늘 본문 정말 가득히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좀 찾아보겠습니다. 20절의 말씀을 보니까 온 회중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리고 21절, 24절, 25, 26, 27, 29절 계속해서는 뭐가 나오느냐? 모든 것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몇 군데만 찾아보겠습니다. 21절에 보니까 여러분 보세요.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죠. 24절에도요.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또 24절 끝에 보니까요, 모든 자는 또 가져왔으며, 25절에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또 26절, 27절, 29절 계속해서 뭐가 나오느냐? 모든 것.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모든 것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참여했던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단순히 지금 성막을 지으니까, 교회 건축하니까, 교회 헌금 많이 해라, 이 정도의 수준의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몸된 공동체가 하나님의 일을 참여하는데 자신의 모든 것, 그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함께 참여하고 있는 온 백성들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주저하지 않고 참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발견을 해야 된다는 거죠. 또 열정이 여러분 얼마나 가지고 있었는가도 오늘 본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23절과 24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 23절의 끝부분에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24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각목이 있는 자는 가져왔으며. 여기서 여러분 있는 자라고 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있는 자. 이 있는 자의 표현을 원어적으로 좀 찾아보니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있다라고 하는 뜻은 찾다라는 뜻입니다. 발견하다, 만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무슨 뜻이냐면 내게 있는, 그러니까 내가 있는 것을 찾고 찾고 찾다가 보니까 아, 이게 나에게 있더라, 우리 집에 있더라 라는 것을 알고 기쁜 마음을 가지고 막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데 막 드리려고 내놓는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단어라고 하는 거죠. 찾아보니까 나에게 이것이 우리 집에 있더라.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막 그 마음을 가지고 나오고 있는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럴 수 있잖아요. 그 성막의 재료를 가져오는데 사람들을 지정하는 겁니다. 당신은 뭘 가지고 오세요? 뭐 가져오세요? 뭐 가져오세요? 뭐 가져오세요? 너희 지파는 이거만큼은 해야 됩니다. 이렇게 모세가 다 시킬 수 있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모세가요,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지정하고 얼마씩 돈을 가져오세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고, 지파마다 어떤 일들을 맡길 수 있었어요. 근데 말씀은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그 모든 것들을 채운 데 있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억지로 하지 않고 그들이 기쁨과 감사와 즐거운 마음으로 감당했다. 이렇게 말씀은 기록하고 있는 거죠. 제가 여러분 우리 한샘교회 와서 보니 우리 교회에 참 이렇게 정말 자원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너무 감사하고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이 목사인 저도요 정말 은혜가 됩니다. 정말 감사하고 감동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 깨달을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모든 사역 가운데 우리 뭐가 필요하다? 자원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기뻐하면서 헌신할 수 있는 그 마음, 비록 광야와 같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잖아요, 여러분. 비록 광야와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 이 교회에 오면 네 것 내 것을 따지지 않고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어떤 달란트와 은사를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과 어떤 헌신과 봉사를 가지고, 때로는 물질과 예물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께 막 드리고 싶은, 무엇이라도 하나님께 좀 정말 드리고 싶은 마음이 막 더욱더 솟구쳐 올라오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우리 모두, 우리 그런 한샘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참 이쁘게 보시는 거죠. 이런 마음으로 너희들이 나오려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안 주실래 안 주실 수 없는 그 모습을 참 모습을 보시면서 기뻐하시는 그런 공동체로, 하나님의 또 사람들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무엇인가라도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그렇게 나아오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좋은 것을 기쁜 마음으로 빨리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나왔던 그 모습, 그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 내게 주신 것, 우리 공동체에 주신 것, 우리 교회에 주신 것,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기쁨으로 우리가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서 너무 많은 것을 따지거나 아까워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드릴 때 더 후히 드릴 수 있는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마음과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더욱더 우리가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감동 감화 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또 온전히 맡깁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무엇인가 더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